도약하는 김해시의회, 시민과 소통하는 민생의 지킴이, 도시시민 프로젝트 시작합니다. 오늘 오신 분은 순수, 열정, 의리 이 세 단어가 떠오르고 또 웃는 모습이 인상적이라 하이탈 같은 모습이 떠오르는 분이라고 하는데요. 하이탈 같은 조종현 의원님 모셨습니다. 의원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의원님 어서 오세요.
예.
시청자분들께 간단한 인사 부탁드립니다.
음, 예, 안녕하십니까. 오십 년 김해 시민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조종현입니다. 예, 요즘 무더위와 코로나로 많이 힘드시죠? 예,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기를 간절히 빌어봅니다.
네, 날씨가 정말 더운데 이 무더위 속에서 마스크를 쓰는 게 여간 힘든 일이 아닙니다. 하루빨리 시국이 완화되길 바라며 도시시민 프로젝트 힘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의원님께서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요즘 지난 두 달간은 거의 의정활동에 매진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 지난 유월 달에는 거의 이십사 일간 정기회가 열렸습니다. 어, 주로 상임위원회별로 그, 저, 행정사무감사, 그리고 현장 답사, 그리고 지난해 이천이십이 년도 세입세출 결산 예비심사가 있었고요. 그리고 뒤이어서 특별위원회 위원으로 우리 김해시 전체의 이천이십이 년도 회계연도 세입세출 예산 종합, 어, 심사를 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 처음으로 제일 회 추가 경정 예산안 예비심사를 했습니다. 어, 그 하는 와중에 이제 현장에서 문자나 전화가 오고 민원이 오면은, 어, 틈을 내 가지고 제가 현장에 가서 민원 부분에 대해서 해결한 그런 건수도 몇 건 있습니다. 한 예를 들면은 왕동에 있는 전학교에 재해지구 정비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 공사를 하면서 그 주변에는 내 가구가 집이 벽이 금이 가고, 어, 그러고 문이 이제 잘 닫히지 않는다. 아마 공사하는 과정에서 터파기 공사를 하다 보니까 집안에 좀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그런 와중에 예, 몇, 이 주 전에 이제 장마가 오지 않습니까? 이 장마가 오면서 그 주변이 예, 물이 잠기는데 물난리가 있었어요. 그래서 두세 번 그 관련되는 분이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에, 그 내용을 듣고 그 우리 담당 계장하고 담당자하고 직접 데리고 현장을 갔습니다. 현장 가 보니까 실제적으로 그분들이 민원을 제기할 만한 그 정도로 피해를 입었더라고.
그래서 내가 어, 담당 계장하고 어, 그 공사업자, 공사 주인 관계되는 분하고 어, 이야기를 해서 이거는 민원을 해결해 줘야 된다. 어, 선의 시민들이 피해를 봐서는 안 된다. 아무리 좋은 일을 하더라도 그분들이 예, 피해를 입는 그런 공사는 절대 용납할 수 없다. 아, 그래서 되도록 그렇게 하기로 그렇게 이제 이야기가 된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음, 주어지는 시간 안에 현장을 직접 가서 그 나름대로 어, 초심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의회 활동에 전적으로 임하고 계시고 민원 해결로 바쁘게 보내고 계신 거네요.
네, 예.
근황까지 들어봤는데 조종현 의원님의 김해시 의원으로서의 마음가짐도 들어보고 싶습니다.
예. 제가 의원이 되기 전에 한 이십오 년간 자원봉사 활동을 했습니다. 봉사활동을 이래 많이 해왔는데 하면서 어른 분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또 소그룹 단체들도 이제 참여를 하는데 그런 분들도 좀 이래 부탁을 잘 합니다. 뭔가 주로 예산을 좀 지원을 받을 수 없나, 안 그러면 좀 물품 이런 게 필요한데 기증을 받을 수 없나, 이런 식으로 부탁을 잘 합니다. 이런 부분이 시하고 좀 관련되는 부분입니다. 시 행정과 관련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솔직하게 참 해결이 어렵더라고. 그래서 내가 행정과 관련돼서 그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길은 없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의원이 되면은 그나마 어, 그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예, 문을 두드리게 됐습니다. 예, 그 한 예를 이제 들어보면은 우리 활천동에 무료급식소가 있습니다. 그게 한 십 년 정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게 보면은 십 년 하다 보니까 환풍기라든지 냉장고라든지 주방용기 이런 것들이 에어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오래됐어요. 그래서 그걸 몇 분을 내보고 부탁을 하더라고. 근데 참 안 됐어요. 그런데 요번에 의원이 돼가지고 담당 과장을 불러가 사정을 설명하고 좀 협조를 요청했더만은 해결을 했습니다. 그, 어, 그런 식으로 이제 활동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이렇게 저를 좀 알아주고 있는데 그런 보람을 지금 현재 예, 항유하고 있습니다.
네, 이십오 년간 자원봉사를 하다가 의회의 문을 두드리게 됐고 도움을 필요로 하는 분들에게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예, 예.
저번에 출연하신 황현재 의원님께서도 의원이 되기 전부터 봉사를 하셨다고 하셨거든요.
아, 예.
김해시에는 봉사의 달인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의원님의 공약과 진행 사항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
예. 예, 그 대체적으로 이제 많이 예산이 수반되는 이제 사업을 공약으로 내세운데 오십 퍼센트는 자연스럽게 지금 현재 공약이 이루어지거나 거의 예, 공약이 이제 마무리 단계에 들어간 걸로 그렇게 알고 있고, 제가 선거운동을 하면서 이제 돌아다니면서 주민들이 요구했던 사항이 있습니다. 그게 주로 민원 사업인데 그런 사업들이 한 오십 퍼센트 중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제가 공약을 완수를 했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남았는데 제가 임기 내에 최대한 노력을 할 생각이고, 사업별로 이래 보면은 지금 현재 부원동, 동상동, 해연이 저희 지역구인데 활정동도 포함되겠지만 여기 운도심을 해가지고 한 팔십 년도, 구십, 팔십 년도 중반까지는 김해 지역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런데 내동이나 북부동이나 장류가 이제 신소, 신도시로 이렇게 됨으로 해서 에, 이게 있는 거주하는 젊은 분들이 많이 밖으로 나가고 현재 어르신들만 이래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지역이 상당히 슬럼화됐거나 낙후가 됐어요. 이걸 이제 국가 차원에서 이걸 그대로 할 수 없어서 이제 도시재생사업이라는 일환으로 이렇게 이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동별로 보면은 구체적인 한 몇 가지 예를 들면은 이제 해운동 같은 데는 그 왕예술극장이라 해서 육억을 들여가지고 완공을 했고, 에, 우리 치즈라든지 그 우유를 이제 맹거는 저 해운연가라고 있습니다. 예, 저 협동조합 형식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해운연가에 한 이십팔억을 들어가지고 요번에 또 준공을 했고, 그 다음에 동상동에 보면 분성광장이라고 있습니다. 이제 문화시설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인데 거기에 예산을 육십이억을 들여가지고 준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지역군 활천동은 이제 신어천에 복합공간 하천 정비 사업을 지금 현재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해반천처럼 거기 완성이 되면은 운동도 할 수가 있고 산책도 할 수가 있고 힐링 공간으로서 아마 각광을 받을 걸로 그렇게 예상이 되고, 제가 활천동에 이천십팔 년에 재개장을 했을 때 주민수건 사업으로 활천동 체육관이 건립을 했는데 올 구월에 이제 착공이 들어가가 내년 연말에 아마 완공을 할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활천동 체육관이 이제 건립이 되면 체육하는 분들, 배드민턴 동호회라든지 예, 테니스 동호회 이런 분들이 아마 활용하지 않겠나 그렇습니다. 이게 좀 늦어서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어쨌든 간에 내년에 연말까지는 꼭 완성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독려를 하겠습니다.
네, 공약 진행 사항과 성과에 대해서도 들어봤습니다. 그렇다면 당선 후 이건 꼭 해보고 싶었는데 실행하기 어려웠던 일도 있을까요?
예, 예, 있었습니다. 이 동상동 현재 급식소가 없어요. 그 동상동은 지금 현재 어르신들이 상당히 비율적으로 많이 살고 계시고, 특히 거기에는 이제 동남아 지역의 외국인들이 많이 거주도 하고 많이 이용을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복지적 측면에서도 김해시나 전체 대한민국 입장에서 이미지 고치 차원에서라도 그게 따뜻한 밥 한 끼 정도는 먹을 수 있는 그런 무료급식소가 저는 필요하다고 이렇게 생각해서 어, 올해 동상파출소 옆에 동상 일일구 소방서가 있었는데 거기 이전을 해요. 그 이전을 했습니다. 해서 그곳에 이제 무료급식소를 운영하려고 지난해부터 그렇게 애를 썼는데 나중 보니까 그 땅은 기획재정부 땅이고, 어, 건물은 또 무허가라. 한 삼십 년 가까이 일일구 소방서로서 역할을 했는데 그게 무허가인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지. 무허가가 되면은 이제 무료급식소를 하려면 예산을 이제 지원하게 되는데 무허가 건물에는 예산을 지원을 할 수 없어요. 그래가지고 좀 안타깝게 무산이 되었어요. 근데 궁극적으로는 동상동에도, 어, 무료급식소가 생겨서 어르신들이 예, 하루에 한 끼 정도는 이래 먹을 수 있도록 우리가 국가가 복지 차원에서 배려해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저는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해서든 동상동의 무료급식소를 꼭 운영하고 싶다는 의원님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계속 문을 두드리신다면 꼭 기회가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 예.
다음으로 의원님의 추후 계획도 간략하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저도 일전에 오 분 발언도 했는데 우리 시, 김해시 어르신들이 일자리를 일을 하고 싶어하는 어르신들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김해에서 어르신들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일을 할 수 있는 일자리를 맡아서 하는 김해 시니어 클럽이 있어요. 현재 지금 올해 대충 천칠백이십 분이 일자리를 이래 얻어서 어르신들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천이백십팔 명이 예, 일을 하고 싶어도 지금 못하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 면책 사업은 국가 도 십이가 이래 일정 주가지고 그거로 사업을 하다 보니까 그분들이 할 수 있어도 못해요. 그래서 저는 요번에 시에서 처음으로 지방자치단체 처음으로 시가 십일을 이제 확보를 해서 그분들에게 일자리를 좀 늘려주시면 하는 바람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분들은 주로 어, 환경 개선 사업이라든지 고통 안내 지도 건널목 이런 데서 고통 안내 지도를 이런 식으로 해서 하루에 네 시간을 해요. 하고 하-, 한 달에 한 삼십만 원 이래 정도 받고 십일 개월간 해요. 이, 이런 일을 어르신들이 한다는 것은 건강 유지도 되고 노동의 가치도 없고 또 더불어 그 경제적인 부분에 일정 도움이 되고 이래서 이런 사업들은 어, 국가 차원에서도 하지만 지방자치 차원에서도 어, 예산을 좀 확보해서 노인 일자리 창출에 좀 일정 기회를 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제가 내년에 예산을 일정 부분 확보를 해서 노인들 일자리를 늘리는데 좀 기여하고 싶은 게 이제 솔직한 마음입니다. 예.
네, 세계적으로도 고령화 사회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 의원님 말씀대로 한국의 노인 빈곤율이 상당합니다.
예.
그렇게 이러한 사회를 맞이하는 적절한 제도가 잘 이행되어야겠죠.
음.
의원님께서 지금처럼 좀 더 힘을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마지막으로 도시시민 프로젝트에 추천해주고 싶으신 의원님을 떠오르는 단어로 설명 부탁드립니다.
힘든 의정활동에 내색도 하지 않으면서 오뚜기처럼 이렇게 열심히 의정활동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을 제가 추천을 합니다.
네, 언제나 우뚝 일어나는 오뚜기 같은 의원님 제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끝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음. 어, 시민 여러분 많이 힘드시죠? 예, 백신 접종으로 인해서 코로나가 끝날 것 같으면은 갑자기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또 지금 어제부터 사 단계로 이렇게 극상이 됐습니다. 정말 생활이 얼마나 불편하시겠습니까? 예, 어쨌든 저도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기를 진심으로 어, 기원합니다. 어, 그리고 비대면으로 오늘 시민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우리 신동아방송 사장님과 관계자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저도 늘 초심을 잊지 않고 시민의 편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처럼 초심을 잃지 않고 시민을 위한 활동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김해시 조종현 의원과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앞으로도 시민을 위한 그리고 김해시를 위한 알찬 의정 활동 펼쳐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렇다면 당선 후 이건 꼭 해보고 싶었는데 실행하기에 어려움을 느낀 일도 있어.
아, 참, 참. 아, 이거, 이거 뒤에 안 했는데. 아, 다시 이거, 이거.
네.
올해 연말 되면 그렇게 마무리가 안 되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선 후 이건 꼭 해보고 싶었는데 진행하기에 어려움을 느낀 일도 있으실까요?
아, 근데 요 한 개 더 했는데, 사업이 있는데, 빨리 안 해요. 좀 복원을 했으면 하는 게 저희 이제 바람입니다.
네, 공약 진행 사항과
아, 한 개 더 남았는데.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마무리 인사가 아닌데.
어, 네.
말도 이게 좀 은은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음, 맞아, 맞아.
아니, 한 삼 일간 다른 일을 못 하겠더라고. 신경이 썼어.
아,
아, 진짜 내 처음이지. 남들은 잘하지 이런 게 보니까.
음.
내가 보통 보면 한 시, 두 시에 이래 자거든요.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스피래. 그런데 오늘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억수로 마음에 긴장을 많이 했어요. 아니, 어, 아, 이게 그냥 가려면 좀 씁쓸한데. 한 번 더 불러주이소. 아, 씨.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